여러분, 지금 밖에 보이는 곳이 어딘지 감이 오시나요? 저는 오늘 좋은 날씨에 제주도로 시승행사를 와 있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이 세대 렉서스 엔엑스와 또 렉서스 최초의 순수 전기차죠, 유엑스 삼백이를 탈 수 있는 시간을 렉서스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유롭게 달려보면서 이 차들의 특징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는 엔엑스 삼오공 에이치입니다. 이번에 이 세대 엔엑스가 삼오공 에이치 그리고 사오공 에이치 플러스입니다. 사오공 에이치 플러스는 숫자도 높긴 하지만 뒤에 플러스라는 새로운 문자가 붙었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 외부 전원으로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모델이고, 저는 지금 가장 기본형인 원래도 있었던 하이브리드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일단 트림부터 말씀드리자면 삼오공 에이치는 두 가지 트림으로 나옵니다. 아랫급인 프리미엄, 그리고 지금 타고 있는 럭셔리 트림 두 가지를 판매하고 있는데 가격 차이가 꽤 나죠. 거의 한 구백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 차에만 마크 레빈슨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요. 스피커 개수 차이가 꽤 납니다. 기본 오디오는 스피커가 열 개고요. 마크 레빈슨은 열일곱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굳이 이건 들어보지 않더라도 얼마나 더 입체적이고 풍성한 소리가 날지 좀 예상이 되는 부분이죠. 이 차급에는 되게 의외인데 이 D세그먼트 에스유브이 중에 이게 있나요? 이 디지털 룸미러가 들어갔어요. 뒷유리 쪽에 카메라 하나를 추가로 설치해서 이렇게 레버를 당기면 이제 거울이 아니라 디스플레이가 되는 그런 기능이 들어갔고요. 자, 내비게이션 뭐 다들 아시죠? 렉서스는 아틀란을 계속 써왔고 이번에도 아틀란이 들어갔습니다. 이번 아틀란은 확실히 이전 모니터에 들어갔던 것보다 해상도도 굉장히 좋아졌고, 또 굉장히 크게 바뀐 포인트라면 이 운전대 디자인인데요. 여기 버튼들이 보면 아이콘이 뭔가 없습니다. 여기 안쪽에 있는 것만 뭐 볼륨, 뭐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이 그대로 있고, 이것들을 터치했을 때 제 눈앞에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지금 이 버튼이 뭔지 그제서야 나옵니다. 아, 이게 디자인적으로 보기에는 깔끔하긴 한데 편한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버튼을 누르자마자 활성화되는 게 아니에요. 한번 살짝 터치를 해서 화면을 띄우고 그 다음에 눌러야 뭐 계기판이 넘어간다거나 헤드업 디스플레이 조절이 된다거나 하는 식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비중을 얘한테 맡겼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그리고 시트도 되게 편해요. 이 허리를 적당하게 이렇게 받쳐주는 느낌도 있고, 또 허벅지도 나름 잘 받쳐주고, 굉장히 소재도 부드러워서 이건 되게 장시간을 타도 진짜 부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인테리어 개선으로 인해서 운전 중에 느낄 수 있는 장점을 꼽자면 일단 역시 새로운 인터페이스 디자인입니다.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일단 공감들 많이 하실 거예요. 이 마우스패드가 없어졌습니다. <laughs> 여기에 굉장히 큰 화면이 네, 운전자 쪽을 바라보도록 기울여서 들어왔습니다.
이 화면의 제일 왼쪽에다가 메인 버튼들을 몰아놨습니다. 가까운 곳에서부터 손을 닿게 하는 그런 구도를 의도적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또 이 기어 레버도 되게 반갑습니다. 크기도 줄어들어서 좋고, 여기를 둘러싼 가죽이나 요 금속 느낌이 어, 전 너무 좋습니다. 이 엔엑스는 일 세대가 그때 디자인 기억나시나요? 엘에프에이 아시죠? 브이텐 엔진 넣었던 렉서스의 슈퍼카, 그 차 만들었던 사람들이 엔엑스를 만들었대요. 그때 엔엑스가 내세운 슬로건이 premium urban sports gear였습니다. 완전 편안하기만 한 에스유브이는 아니라는 그런 냄새가 나죠. 슈퍼카 만들 때 썼던 기술들을 가져다가 하체도 엄청나게 보강하고 또 엔진 같은 것도 잘 조율해서 굉장히 특색 있는 그런 에스유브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이 세대 엔엑스도 그 성격을 좀 따라가지 않을까 싶었어요. 근데 오늘 행사에 오기 전에 렉서스가 준 자료를 봤는데 이 NX 개발 담당한 치프 엔지니어 분의 말씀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 차는 완전 제로부터 시작했다. 천천히 시내와 해안도로를 타면서 이제 점점 뻥 뚫린 길로 가고 있는데, 야, 승차감이 너무 좋은데요? 굉장히 일관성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음, 렉서스의 대표적인 모델은 누가 뭐라고 해도 이에스죠. 그래서 제 몸에 새겨진 렉서스의 승차감에 대한 이미지는 전부 이에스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편안함만 따지고 봤을 때는 엔엑스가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첫인상으로는요. 엔엑스는 서스펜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오공 에이치 플러스에서 선택할 수 있는 F스포츠 trim에는 주행 모드에 따라서 성격을 바꿔주는 그런 가변 서스펜션이 들어가고, 퍼포먼스 댐퍼라고 해서 충격 흡수 효과도 더 뛰어난 그런 부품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에스와 이에스 F스포츠를 제가 예전에 타본 결과 굳이 더 편안한 주행을 위해서 F스포츠를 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 기본형 서스펜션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승차감에서 전혀 아쉬울 게 없어요. 고속 승차감도 한번 언급드리고 싶은데, 제가 가고 있는 시승 코스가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지 않아서 완전 고속 영역에서의 그런 안정성 그런 건 좀, 어, 알기가 좀 힘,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몇몇 해외 리뷰들을 보니까 이 승차감을 좋게 하려고 좀 무르게 세팅한 나머지 완전 고속 영역에서의 조금 안정성이 떨어진다 그런 평가도 있었는데, 사실 그런 초고속 영역으로 달릴 일이 거의 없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제한된 속도 안에서 달릴 때는 정말 편하게 타기 좋은 그런 세팅인 것 같습니다. 자, 가속해볼까요? 확실히 힘은 딱 적당한 수준입니다. 딱 일상용으로 적합한 수준의 그런 출력을 냅니다. 이 차 엔진의 최고 출력은 백팔십구 마력이고요. 전기 모터랑 합쳤을 때 합산 최고 출력은 이백사십이 마력으로 올라갑니다. 또 최대 토크는 이십사 점 칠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자, 제가 좀 전에는, 어, 평소에, 어, 시내에서 신호를 받고 출발하듯이, 어, 바로 한 시속 오십 킬로미터까지 쭉 올려서 가속을 해봤는데, 이제는 엔진이 개입될 때 그 거칠었던 느낌도 점점 더 부드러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하이브리드고 저속에서는 전기로 가는 비중이 높다 보니까 엔진 소리에 더 민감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요즘 하이브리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들어가는 차들이 많아지곤 있지만 렉서스 하이브리드 차는 아직도 자기들만의 그런 숙성을 더 거쳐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럼 짧게 가속력을 한번 맛을 볼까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가속. <laughs> 이야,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알던 그 엔진의 소리가 납니다. 자, 근데 또 특이한 게 이렇게 스포츠 주행을 하고 싶을 때 얘는 무단 변속기지만 paddle shift가 달려있죠. 보통 이런 하이브리드나 전기차의 경우에는 이 paddle shift가 변속의 용도가 아니라 회생제동량을 조절하는, 강도를 조절하는 용도인데, 얘는 누르면 갑자기 계기판에 디 사라고 뜹니다. 임의로 사 단을 물린 거죠. 이렇게 진짜 자동 변속기 달린 차처럼 변속 느낌을 냅니다. paddle shift를 써봤는데 오 단까지밖에 없네요. 오 단에서 한 번 더 올리니까 다시 그냥 드라이브 모드로 바뀌어버립니다. 단수를 나누긴 했는데 뭐 그렇게 재미진 않습니다. 올릴 때마다 반응 속도가 빠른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 이런 것도 넣어놨다 정도인 것 같아요. 아, 이 버튼 위치 정말 좋네요. 딱 안 보고도 조작할 수 있는 이 위치에 주행 모드 다이얼이 있어서 참 위치 너무 좋습니다. 디자인도 이쁘고 인테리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시내 주행에도 굉장히 부드럽게 빠져나올 수 있던 이유는 전기모터 구동 비중이 꽤 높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계기판에 에너지 흐름도를 띄워놓고 있는데 여기 이브이 주행 비율이라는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칠십칠 퍼센트예요. 제가 여기까지 달려온 거리 중에 칠십칠 퍼센트를 전기로만 달렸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배터리 잔량은 칠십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출발을 하고 발에 힘을 안 주면요, 바로 이브이 아이콘이 들어오면서 전기차처럼 움직입니다. 사실 powertrain 자체는 새로울 건 없습니다. 직렬 사 기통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에 전기모터 세 개가 들어갑니다. 두 개는 렉서스 특유의 그 변속기 안에 모터가 붙어 있고요. 나머지 하나는 뒷바퀴를 굴립니다. 뭐 토요타 라브포처럼 이포라는 구동 시스템을 갖춰서 따로 앞뒤 구동력을 나누는 기계식 차축이 없는 그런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있는 모터는 보통 출발할 때 힘을 많이 내요. 여기 에너지 흐름을 보면, 그래서 출발할 때 보면 뒷바퀴의 게이지가 쭉 올라오고 속도가 붙으면 붙을수록 뒷바퀴 힘은 빠지고 앞바퀴에만 힘을 전부 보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뭐하냐? 충전합니다. 네, 뒷바퀴가 네 칸까지 올라갔다가 속도를 붙일수록 앞바퀴에만 구동력이 배분되는 걸 볼 수 있죠. 전기 모터는 언제든 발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출력을 내지 않을 때에는 바로 발전을 해서 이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보통 사륜구동 에스유브이는 굉장히 튼튼하고 무거운 차축이 들어가서 무게가 늘어나는 비율이 꽤 높은데, 이 차는 센터 터널에 다 전선으로만 이어져 있기 때문에 비교적 가볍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변속기에 있는 전기 모터 두 개 중에 하나는 구동용이 아닙니다. 언제나 충전을 하는 모터인데, 이제 뒷바퀴 모터도 충전을 거들어 주니까 이 충전 효율도 더 좋아질 수 있죠. 이번 신형 엔엑스 삼오공 에이치의 복합연비는 리터당 십사 점 영 킬로미터입니다. 구형보다 십육 점 칠 퍼센트 정도 연비가 개선됐다고 해요. 배터리가 더 커지잖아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그래서 이 차보다 백팔십 킬로그램이 더 무거운데 연비는 오히려 영 점 사가 높습니다. 복합이 십사 점 사 킬로미터 퍼 리터를, 어, 인증받았고요. 또 그 차는 배터리만으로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오십육 킬로미터나 되기 때문에 집에서 충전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분들은 뭐 시내에서의 출퇴근은 전기차로 할 수 있는 거죠. 음. 지금 수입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같은 세그먼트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들을 비교해보면 볼보 엑스씨 육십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랑 이 NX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배터리로만 가는 주행거리가 제일 깁니다. 배터리 용량이 둘 다 십팔 킬로와트시가 넘기 때문에 일 회 충전 주행거리도 오십칠 킬로미터 정도 돼서 엑스쓰리 삼공이나 뭐 지엘씨 삼백이, 어, 이런 두 차종은 주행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 삼십 킬로미터대인데 물론 크기는 좀 작아요. 휠베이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엔엑스가 제일 작은 편이라 장단점이 좀 있는 편이긴 합니다. 풍절음은 좀 없는 것 같은데 오히려 바닥 소음이 조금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굳이 따지자면 풍절음보다는 노면 소음이 살짝 더 들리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굳이입니다. 뭐 이 정도면 뒷자리 사람과도 굳이 언성 높이지 않고 얘기할 수 있는 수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안전 기능들이 꽤 있습니다. 일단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에 야간 자전거, 주간 오토바이 감지 기능이 들어갔고, 저속에서 급가속으로 인한 사고를 막을 때 그때 가속 제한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또 도로 표지판도 읽는 기능이 생겼고요. 전자식 도어 latch를 달아서 얘와 연동해서, 어, 운전자가 내릴 때 뒤쪽에서 뭔가 다가온다, 그럼 얘가 못 열리게 막아버리는 그런 안전하차 어시스트도 있습니다. 이 차에는 에어백이 아홉 개가 들어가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앞좌석 센터 사이드 에어백입니다. 차가 측면 충돌을 받았을 때 동승석 승객이랑 운전자랑 머리끼리 부딪힐 위험이 있단 말이죠. 그 사고를 막아주는 에어백이 이번에 들어갔습니다. 이미 유로 엔캡에서는 별 다섯 개를 받았고요. 미국 고속도로 보험협회, 거기서도 제일 높은 등급인 Top Safety Pick Plus 등급을 받았습니다. 아, 이제 엔엑스를 탈 시간이 거의 끝났습니다. 이번 삼오공 에이치 자, 연비 다시 십사 점 사가 나왔고요. 결국 복합 연비대로 돌아왔네요. 배터리 잔량 아직도 충분하고 이브이 주행 비율은 칠십 퍼센트로 줄긴 했지만 뭐 이게 정상인 거였죠. 칠십칠이 애초에 너무 높은 거였습니다. 다시 가격을 짚어드리면 NX 삼오공에이치 프리미엄 트림은 육천오백만 원, 그리고 지금 타고 있는 럭셔리 트림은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어, 헤드램프도 더 좋은 게 들어가고 오디오도 좋은 거 들어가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굳이 그런 것들이 필요 없다 하는 분들은 아래 트림을 사셔도 이런 승차감이나 연비 또 이런 인포테인먼트 기능 같은 건 전부 다 똑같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아래 트림을 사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이번 이 세대의 엔엑스는 승차감이랑 연비만큼은 정말 괜찮은 에스유브이라고, 어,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도심 주행 잦은 분들이 이 승차감은 더 알뜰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제주도에서 렉서스의 신차를 만나봤습니다. 다음번에는 오늘 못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한번 더 불러보고 싶은 생각도 드네요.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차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